한 번에 연습을 할 건데 패스 게임이라고 해가지고 한 명 나오면은 골 뺏는 사람은 술래 한 명을 정할 거고 나머지 사람들은 같은 팀으로서 패스 연결하고 다시 받고 또 움직이고 다시 패스 받고 연결하고 이렇게 연습하는 패스 게임 연습을 하겠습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진짜 게임한다고 생각하고 패스를 연결해주고 다시 또 패스 받아서 연결해주고 다시 받아서 연결해주고 이런 식의 과정을 연습하겠습니다. 실력 많은 사람 5명씩 여기는 원 안에서 하자. 여기 팀은 여기 원 안에서 하자. 여기 팀 원 안에서만 패스 돌리세요. 패스를 뺏기거나 패스가 다른 데로 미스가 나거나 하면 술래 바뀝니다.
이렇게 되면 술래.
이쪽 한번 찍고 이쪽 한번.
다시. 이렇게 하는 거야.
아깝다, 영민아. 자빨 안 뺏으면 20번 뺏으면 안 뺏으면 음료수 쏜다고. 이거 뺏길 게 아닌데. 17, 18, 19, 20. 오케이, 여기까지.
일부러 막았어요.
20번이 됐잖아요. 이렇게 음료수를 쏘는 거야. 술래 한 번 더 하게 되고.
음료수 쏠게.
야, 다시 보여줄게요, 시범. 9, 10, 11. 다시 해봐. 방금 너무 잘했어. 이게 잘 보세요. 볼의 방향에 따라서 압박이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볼의 방향에 따라서 들어가.
아, 공 안 빼고.
자, 하겠습니다. 다시. 자, 하나, 둘, 셋, 넷.
가운데로 오는 것만
빨리 벗어나야지. 다섯, 벗어나야지. 넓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이렇게 술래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 연습.
이제 알겠다.
오케이, 몰랐으니까. 아까 몰랐으니까 다시 하세요. 미경진이 들어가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연습했던 대로 공이 오면 당황하지 말고 볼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연결. 볼이 오면 볼 컨트롤 연결. 컨트롤 연결. 차분히 컨트롤 연결. 컨트롤 연결. 컨트롤 연결. 컨트롤 연결.
어딨어?
자, 마지막 세 번째. 이제 패스 연결도 잘 됐고, 그 다음에 드리블도 잘 됐어. 그럼 이제 골대 앞에서 공이 와 있었겠지. 마지막 슛을 통해서 골로 연결시키면 그게 이제 축구의 완성이 되는 거예요. 와우.
어.
자, 슛도 약간 인사이드 패스랑 똑같은데 이 발, 기본적으로 엄지 발가락 이 안쪽 이 정도 부위로 슛을 찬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어떻게 막나 봐야지.
아니면 자기가 이걸 세워서 이렇게 발 등으로 때리는 것도 있고, 발 등으로 때리는 것도 있고, 근데 보통 맨 처음 배울 때는 인사이드, 발 안쪽 부위로 공을 차서 보낸다고 생각하면 돼요. 찰 때는 공에 맞는 부위가 똑같아요. 비행기 이륙하는 것처럼 이 공의 밑에 부분을 차면 공은 이 각도상 떠서 갈 수밖에 없어요. 골대 쪽으로 떠서 강하게 슈팅이 연결이 되겠죠. 자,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자, 골키퍼 있고 한 두세 발 자기가 물른다는 거는 이 차는 힘, 추진력을 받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잠깐 물러서 이 오는 스피드를 이용해서 자기의 왼발 디딤발을 공 옆에다가 두는 게 제일 안정적이에요. 앞에다 둬도 되고 뒤에다 두면 볼의 정확성이 없어집니다. 공 옆에다 디딤발을 정확하게 체중을 받쳐놓고 자기 오른발 슈팅을 하고 자기 체중, 이 슛의 무게는 앞으로 나간다고 생각하고 갑니다.
와. 너무 저거 쏘는 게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몸을 던졌어요. 멋있다. 멋있어요.
와!
와.
좋아. 저도 슛할 때 멈추지 말고 끝까지요. 끝까지. 끝까지 가는 동작. 끝까지 가는 동작.
이거는 차면 안, 이건 차.
오.
장갑 껴야 돼, 장갑 껴야 돼.
손 조심하세요.
어깨 그동안
나 다시 봐줘. 네. 뭐 어떻게 치는지 나 이거 밑에.